나를 돌아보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저는 혼자라고 세상에 저 혼자라고 생각했었어요.
24살 손경서 씨가 치킨과 양말을 사들고 부산의 한 파출소를 찾습니다. 잠시 뒤 순찰을 마치고 돌아온 서병수 경찰관과 포옹을 나눕니다. 한 달 전 계속된 취업 실패와 생활고로 좌절했던 손 씨는 지인에게 마지막 문자를 남겼습니다. 당시 신고를 받고 출동한 서병수 경찰관은 진심을 다해 손 씨를 설득했습니다.
내가 너의 힘듦을 안다. 너 많이 힘들었겠다. 나도 이해한다. 그 말에 저는 와르르 무너진 것 같아요. 아무도 저한테 그렇게 얘기해 준 적이 없었거든요.
마음을 연 손 씨는 보육원에서 자랐고 3일 동안 밥을 못 먹을 정도로 어렵게 지냈다는 사연을 털어놨습니다. 그날 서병수 경찰관은 따뜻한 국밥 한 그릇을 손 씨에게 샀고 진심 어린 그의 응원은 그날 이후에도 계속됐습니다. 매일 전화로 격려를 이어갔고 서울의 한 업체의 일자리도 알아봐줬습니다.
제 애가 지금 20살인데 제 애같이 느껴졌고 이 세상에서도 버림을 받았다. 그래서 나는 죽어야 되겠다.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 보고는 이 원천적인 거를 해결을 해야 이 애는 살릴 수가 있다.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한 것뿐.
손 씨는 든든한 내 편을 얻었다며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졌다고 말합니다.
아무도 나를 돌아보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저는 혼자라고 세상에 저 혼자라고 생각했었어요. 하루는 제 부모님 되어주셨고 하루는 제 친구가 되어주셨고 그 어떤 말로 표현을 해도 모자래요.
누군가의 진심 어린 응원이 절망했던 20대 청년에게 큰 용기가 됐습니다. KNN 강소라입니다.